경제학 시리즈 토마 피케티의 모든 것, 정치경제사 플러스 경제철학. 파리 남쪽, 조용한 교회 마을 클리시. 그곳의 소년은 언제나 책 속에 파묻혀 있었고 커튼 틈 사이로 흘러드는 아침 햇살보다 먼저 신문과 통계를 펼쳤다. 토마 피케티는 부잣집 출신도 혁명가의 자손도 아니었다. 좌파 활동가였던 부모 아래서 자랐지만 그 누구보다 조용하고 치열한 성향을 지녔다. 청년 시절에 그는 프랑스 고등사범학교를 거쳐 단숨에 엠아이티로 건너갔다. 이십 대 중반, 세계 경제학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이름이 오르내리던 그였지만 그는 뜻밖에도 미국을 떠나 프랑스로 돌아와 버린다. 이유는 단 하나였다. 미국의 경제학은 너무 현실을 외면하고 있었다. 그가 바라던 경제학은 사람이 사는 언어여야 했다. 그는 컴퓨터 앞에 앉아 수백만 건의 조세 기록, 토지거래, 유산 신고를 하나하나 정리했다. 그러다 발견한 건 단순한 구조였다. 가난은 대체되지 않고 부는 되물림된다는 것. 기술도, 교육도, 재능도 그 흐름을 막지 못했다. 그렇게 나온 단 하나의 식, 알지. 수익이 성장보다 클 때 자본은 움직이지 않아도 불어난다. 그 식 뒤에는 수백 년간 말없이 자산을 이어받은 집안들의 이름과 집도 유산도 없이 시작하는 이들의 한숨이 겹쳐 있었다. 그는 돌연 세계 무대의 중심에 섰고 좌우를 가리지 않고 불편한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시선을 피하는 듯 다시 자료로 돌아가는 사람이었다. 자신을 스타로 내세우는 언론에 냉소적이었고 여전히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을 고수했다. 그는 이론가이면서도 예민한 감각의 관찰자였다. 불평등을 단순한 문제로 보지 않았고 그것을 정당화하는 언어의 구조적 폭력에 주목했다. 그는 말한다. 불평등은 숫자가 아니라 기억이며 구조가 아니라 관성이라고. 어떤 사람은 말한다. 그는 냉정한 분석가라고. 그러나 그 눈빛엔 언제나 드러나지 않은 물음 하나가 담겨있다. 이 시스템 안에서 우리는 과연 누구의 과거를 반복하고 있는가? 이제 우리는 피케티가 남긴 데이터의 바다를 넘어 그의 질문에 답해야 한다. 우리는 불평등을 감내할 이유가 있는가? 아니면 그것을 극복할 언어를 아직 만들지 못한 것뿐인가?